51. 직무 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직무 분석이란 직무의 내용을 체계적으로 분석하여 인사관리에 필요한 직무정보를 제공하는 과정이다. 직무 설계는 직무 담당자의 업무 동기 및 생산성 향상 등을 목표로 한다. 직무 충실화는 작업자의 권한과 책임을 확대하는 직무 설계 방법이다. 핵심 직무 특성 중 과업 중요성은 직무 담당자가 다양한 기술과 지식 등을 활용하도록 직무 설계를 해야 한다는 것을 말한다. 직무평가는 직무의 상대적 가치를 평가하는 활동이며 직무평가 결과는 직무급의 산정에 활용된다. 정답은 4번입니다. 52. 노동조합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직종별 노동조합은 산업이나 기업에 관계없이 같은 직업이나 직종 종사자들에 의해 결성된다. 산업별 노동조합은 기업과 직종을 초월하여 산업을 중심으로 결성된다. 산업별 노동조합은 직종 간, 회사 간 이해의 조정이 용이하지 않다. 기업별 노동조합은 동일 기업에 근무하는 근로자들에 의해 결성된다. 기업별 노동조합에서는 근로자의 직종이나 숙련 정도를 고려하여 가입이 결정된다. 정답은 5번입니다. 근로자의 직종이나 숙련 정도를 고려하여 가입이 결정하는 것은 직종별 노동조합입니다. 53. 조직 구조 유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기능별 구조는 부서 간 협력과 조정이 용이하지 않고 환경 변화에 대한 대응이 느리다. 사업별 구조는 기능 간 조정이 용이하다. 사업별 구조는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의 축적이 용이하다. 매트릭스 구조에서는 보고체계의 혼선이 야기될 가능성이 높다. 매트릭스 구조는 여러 제품 라인에 걸쳐 인적 자원을 유연하게 활용하거나 공유할 수 있다. 정답은 3번입니다. 54. JIT, Just-In-Time 생산 방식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간판을 이용한 푸시 시스템 생산 준비 시간 단축과 소로트 생산 U자형 라인 등 유연한 설비 배치, 여러 설비를 다룰 수 있는 다기능 작업자 활용, 불필요한 재고와 과잉 생산 배제. 정답은 1번으로 pull 시스템입니다. 55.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 중 자아실현 욕구를 조직 행동에 적용한 것은? 도전적 과업 및 창의적 역할 부여, 타인의 인정 및 칭찬, 화해와 친목 분위기 조성 및 우호적인 작업팀 결성, 안전한 작업 조건 조성 및 고용 보장, 냉난방 시설 및 사내식당 운영. 정답은 1번입니다.
56. 품질 개선 도구와 그 주된 용도의 연결로 옳지 않은 것은 체크시트 품질 데이터의 정리와 기록, 히스토그램 중심 위치 및 분포 파악, 파레토도 우연 변동에 따른 공정의 관리 상태 판단, 특성 요인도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원인들을 정리, 산점도 두 변수 간의 관계를 파악. 정답은 57. 어떤 프로젝트의 PERT, Program Evaluation and Review Technique 네트워크와 활동 소요 시간이 아래와 같을 때 옳지 않은 설명은 주경로는 A-C-E이다. 프로젝트를 완료하는 데에는 적어도 28일이 필요하다. 활동 D의 여유 시간은 11일이다. 활동 2의 소요 시간이 증가해도 주경로는 변하지 않는다. 활동 어의 소요 시간을 5일만큼 단축시킨다면 프로젝트 완료 시간도 5일만큼 단축된다. 정답은 5번입니다. 58. 공장의 설비 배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그 제품별 배치는 연속, 대량 생산에 적합한 방식이다. 제품별 배치를 적용하면 공정의 유연성이 높아진다는 장점이 있다. 공정별 배치는 범용 설비를 제품의 종류에 따라 배치한다. 고정 위치형 배치는 주로 항공기 제조, 조선, 토목 건축 현장에서 찾아볼 수 있다. 셀형 배치는 다품 종소량 생산에서 유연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다. 정답은 2번입니다. 59. 리더십 이론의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우블레이크와 머튼의 리더십 관리 격자 모형에 의하면 일생산에 대한 관심과 사람에 대한 관심이 모두 높은 리더가 이상적 리더이다. 피들러의 리더십 상황 이론에 의하면 상황이 호의적일 때 인간 중심형 리더가 과업지향형 리더보다 효과적인 리더이다. 리더 마이너스 부하 교환 이론에 의하면 효율적인 리더는 믿을 만한 부하들을 네 집단으로 구분하여 그들에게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경력개발 지원 등의 특별한 대우를 한다. 변혁적 리더는 예외적인 사항에 대해 개입하고 부하가 좋은 성과를 내도록 하기 위해 보상 시스템을 잘 설계한다. 카리스마 리더는 강한 자기 확신, 인상관리, 매력적인 비전 제시 등을 특징으로 한다. 정답은 2번입니다. 60. 산업심리학의 연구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관찰법 행동표본을 관찰하여 주요 현상들을 찾아 기술하는 방법이다. 사례연구법 한 개인이나 대상을 심층 조사하는 방법이다. 설문조사법 설문지 혹은 질문지를 구성하여 연구하는 방법이다. 실험법 원인이 되는 종속변인과 결과가 되는 독립변인의 인과관계를 살펴보는 방법이다. 심리검사법 인간의 지능, 성격, 적성 및 성과를 측정하고 정보를 제공하는 방법이다. 정답은 4번입니다.
61일 가정 갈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과 가정의 요구가 서로 충돌하여 발생한다. 장시간 근무나 과도한 업무량은 일 가정 갈등을 유발하는 주요한 원인이 될 수 있다. 적은 시간에 많은 것을 해내기를 원하는 경향이 강한 사람은 더 많은 일-가정 갈등을 경험한다. 직장은 일-가정 갈등을 감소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지 않는다. 돌봐주어야 할 어린 자녀가 많을수록 더 많은 일-가정 갈등을 경험한다. 정답은 4번입니다. 62 인간의 정보 처리 방식 중 정보의 한 가지 측면에만 초점을 맞추고 다른 측 면은 무시하는 것은 선택적 주의, selective attention, 분할주의, divided attention, 도식, schema, 기능적 고착, functional fixedness, 분위기, 가설, atmosphere hypothesis. 정답은 1번입니다. 63 다음에 해당하는 갈등 해결 방식은 근로자가 동료나 관리자와 같은 제3자에게 갈등에 대해 언급하여 자신과 갈등하는 대상을 직접 만나지 않고 저절로 갈등이 해결되는 것을 희망한다. 순응하기 방식, 협력하기 방식, 회피하기 방식, 강요하기 방식, 타협하기 방식. 정답은 3번입니다. 64 직무 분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직무 분석 접근 방법은 크게 과업 중심과 작업자 중심으로 분류할 수 있다. 니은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업무의 특성과 근로자의 자질을 파악할 수 있다. 해당 직무를 수행하는 근로자들에게 필요한 교육 훈련을 계획하고 실시할 수 있다. 근로자에게 유용하고 공정한 수행평가를 실시하기 위한 준거를 획득할 수 있다. 정답은 5번입니다. 65 조명과 직무 환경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조도는 어떤 물체나 표면에 도달하는 빛의 양을 말한다. 동일한 환경에서 직접 조명은 간접 조명보다 더 밝게 보이도록 하며 눈부심과 눈의 피로도를 줄여준다. 눈부심은 시각정보 처리의 효율을 떨어뜨리고 눈의 피로도를 증가시킨다. 작업장에 조명을 설치할 때에는 빛의 밝기뿐만 아니라 빛의 배분도 고려해야 한다. 최적의 밝기는 작업자의 연령에 따라서 달라진다. 정답은 2번입니다. 66 다음 중 인간의 정보 처리와 표시장치의 양립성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양립성은 인간의 인지기능과 기계의 표시장치가 어느 정도 일치하는가를 말한다. 양립성이 향상되면 입력과 반응의 오류율이 감소한다. 디귿 양립성이 감소하면 사용자의 학습 시간은 줄어들지만 위험은 증가한다. 로 양립성이 향상되면 표시장치의 일관성은 감소한다. 정답은 1번입니다.
67 아래 그림에서 평행한 두 선분은 동일한 길이임에도 불구하고 위의 선분이 더 길어 보인다. 이러한 현상을 나타내는 용어는 포겐도르프 착시 현상, 뮬러 라이어 착시 현상, 폰조 착시 현상, 티체너 착시 현상, 죌러 착시 현상. 정답은 3번입니다. 68 다음 중 산업재해 이론과 그 내용의 연결로 옳지 않은 것은 하인리히의 도미노 이론 사고를 촉발시키는 도미노 중에서 불안전 상태와 불안전 행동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본다. 버드의 수정된 도미노 이론의 도미노 이론을 수정한 이론으로 사고 발생의 근본적 원인을 관리 부족이라고 본다. 애덤스의 사고 연쇄 반응 이론, 불안전 행동과 불안전 상태를 유발하거나 방치하는 오류는 재해의 직접적인 원인이다. 리전의 스위스 치즈 모델 스위스 치즈 조각들에 뚫려 있는 구멍들 이 모두 관통되는 것처럼 모든 요소의 불안전이 겹쳐져서 산업재해가 발생한다는 이론이다. 하돈의 매트릭스 모델 작업자의 긴장 수준이 지나치게 높을 때 사고가 일어나기 쉽고 작업 수행의 질도 떨어지게 된다는 것이 핵심이다. 정답은 5번입니다. 69 국소배기장치의 환기 효율을 위한 설계나 설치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각형관 덕트보다는 원형관 덕트를 사용한다. 공정에 방해를 주지 않는 한 포위형 후드로 설치한다. Push-pull 후드의 배기량은 급기량보다 많아야 한다. 공기보다 증기 밀도가 큰 유기화합물 증기에 대한 후드는 발생원보다 낮은 위치에 설치한다. 유기화합물 증기가 발생하는 개방처리조 후드는 일반적인 사각형 후드 대신 슬롯형 후드를 사용한다. 정답은 4번입니다. 70 산업위생의 목적 달성을 위한 활동으로 옳지 않은 것은 메탄올의 생물학적 노출 지표를 검사하기 위하여 작업자의 혈액을 채취하여 분석한다. 노출 기준과 작업 환경 측정 결과를 이용하여 작업 환경을 평가한다. 피토관을 이용하여 국소배기장치 덕트의 속도 압동압과 정압을 주기적으로 측정한다. 금속 흄 등과 같이 열적으로 생기는 분진 등이 발생하는 작업장에서는 1급 이상의 방진 마스크를 착용하게 한다. 인간공학적 평가도구인 OWAS를 활용하여 작업자들에 대한 작업 자세를 평가한다. 정답은 1번입니다. 71 화학물질 및 물리적 인자의 노출 기준 중 2018년에 신설된 유해인자로 옳은 것은 우라늄 가용성 및 불용성 화합물 몰리브덴 불용성 화합물 이브로마에틸렌, 이염화에틸렌 라돈. 정답은 5번 라돈입니다. 72 공기시료 채취 펌프를 무마찰 비누거품관을 이용하여 보정하고자 한다.
비누 거품관의 부피는 500cm3이었고 3회에 걸쳐 측정한 평균 시간이 20초였다면 펌프의 유량은? 정답은 2번입니다. 73 작업장에서 휘발성 유기화합물 분자량 100, 비중 0.81L가 완전히 증발하였을 때 공기 중 이 물질이 차지하는 부피 L는? 정답은 3번입니다. 74 근로자 건강증진활동 지침에 따라 건강증진활동 계획을 수립할 때 포함해야 하는 내용을 모두 고른 것은? 건강진단 결과 사후관리조치, 작업 환경 측정 결과에 대한 사후조치, 근골격계 질환 징후가 나타난 근로자에 대한 사후조치, 직무 스트레스에 의한 건강장애 예방조치. 정답은 3번입니다. 75 다음에서 설명하는 화학물질은 2006년에 이 화학물질을 취급하던 중국 동포가 수개월 만에 급성 간독성을 일으켜 사망한 사례가 있었다. 이 화학물질은 폴리우레탄을 이용해 아크릴 등의 섬유, 필름, 표면 코팅, 합성 가죽 등을 제조하는 과정에서 노출될 수 있다. 정답은 5번입니다.